지금 영상 막 정리했는데 전화가 왔어요. 대표한테 전화가 왔죠? 전액 환불로 다 끝나겠다라고 지금 전화가 왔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카닷컴 임대표입니다. 어, 지금 중고차 허위 매물이 많이 사라지고 있는데, 어, 허위 매물이 사라지고 나서 지입 사기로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고 있어요. 네, 절실한 마음을 갖고 정말 취업을 목적으로 가신 분들한테 차에다가 마진을 남기고 또 불법적인 또 수수료까지 뭐 적게는 뭐 백오십에서 많게는 오백만 원 넘게 수수료를 받는 그런 업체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앞에 있는 피해자분도 지금 지입사기를 당했다고 오셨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어, 그렇죠. 어디 광고에서 보신 거예요?
알바천국에 있는 그 마켓컬리로 공고가 올라와 있어서 보고 이제 클릭해서 보니까 어, 밤 한 열 시, 열한 시부터 새벽 여섯 시, 일곱 시까지 하는 걸로 한 아홉 시간 근무에 사백만 원 이상이
아, 아홉 시간. 아홉 시간 근무하는데 사백만 원 이상?
네네, 적혀 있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차량도 지원해 준다 그러고 유류비도 지원해 준다고 써 있으니까
아, 거기에 차량과 유류비가 지원해준다?
네, 임대 지원 써 있어서 아, 그러면은 할만하겠다.
아.
돈도 초기 비용도 별로 안 들고
아, 그러니까 뭐 초기 비용 안 들어가고, 어, 아홉 시간만 열심히 야간에 일하면 월 사백만 원, 또 더 열심히 하면 플러스 알파니까 오백도 벌 수 있고 육백도 벌 수 있고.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간 거네요. 대전에 있는 업체죠? 거기를 방문해갖고 그 여성 대리분하고 상담을 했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리가 뭐라고 하던가요?
처음에는 이제 마켓컬리를 보고 갔다고 말은 안 하고 당연히 알고 있는 줄 알고 갔는데 다른 이제 롯데나 다른 물류회사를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저한테.
네. 아, 아,
그래서 어, 이거 아니라 저는 마켓컬리 보고 왔는데요, 심야 배송. 그랬더니 아, 그거는 돈이 별로 안 된다고.
아. 아, 돈이 안 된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그건 삼백도 안 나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아, 그러면은
근데 광고는 왜 그게 됐대? 어. 아, 지네가 광고를 사백만 원 알파라고 했잖아. 근데 또, 아, 실제 가니까 또 삼백도 안 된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약간 잠도 못 자고 온 상태여서 몽롱한 상태라 아, 아, 그랬나?
음. 아,
내가 잘못 봤었나? 생각하고 이제 주간에는 훨씬 많이 번다. 그러면서 여기 급여 명세서를 약간 보라는 듯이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
아, 책상 위에다가?
예, 일곱, 여덟 장을 갖다가
아, 급여, 그러니까 선배들 급여 타는 거?
네, 다른 분들
아, 얼마, 금액이 얼마예요?
이제 한 일곱, 여덟 장 있었는데 많게는 막 팔백에 최고 적게는 오백만 원 실수령액이 적혀 있는데 예, 근데 이름은 안 적혀 있고 그냥 약간 조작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다 빼고? 딜러 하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벌 수 있는데, 한 십 일 만에. 어, 그렇게 말은 할 수 있어, 나도. 대신 열심히 해야 돼.
예, 하루에 스물네 시간 일해야 돼. 잠 안 자고.
어, 예.
그럼 벌 수 있어. 이런 말하고 똑같은 거냐. 그죠?
그쵸, 그쵸.
그래서 그, 그의 명세서 보고 약간 좀 혹한 마음도 있었네.
예, 혹한 마음이 있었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면 나도 오백이나 칠백을 벌 수 있다.
네네. 택배기사도 되게 고수익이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고수익 같은 택배가 있긴 있는 게 뭐냐면, 그거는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라 자기가 정말 열심히 부단하게 노력을 해서 어, 거래처라든지 여러 가지를 만들어 놓고 한 것이지, 그냥 A라는 회사가 갖고 어 보직 주세요, 어 그, 차도 지원해 주나요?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말대로 그런 꿀 보직은 우리 말대로 내가 내가 아는 사람한테 주던가 아니면 돈을 받고 팔지.
네. 아,
일단 내가 대표 전화번호를 저희 인맥을 다 동원해서 찾아냈어요.
네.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네, 저 임카 임 대표인데요. 임카닷컴 임 대표요. 예. 라고 얼마 전에 그 포토투 사신 분 있잖아요. 물류 뭐 한다고 해서 한, 사, 한 사람. 예. 근데 어차피 지금 차 출고도 안 되고 했으니까 이게 또 마켓 관리를 하러 갔는데 또 내용이 약간 틀리다고 해가지고 이분이 그걸 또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얘기할 것도 없이 그냥 이거는 그냥 없던 걸로 그냥 환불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할부 진행된 거죠. 천육백삼십만 원. 이 돈은 지금 어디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이전 안 돼 있죠? 네, 그럼 이전 하지 마시고요. 이거를 좀 환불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희 영상 혹시 보셨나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렇게 뭐 이렇게 영상 뽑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으니까 어차피 이전도 안 했고 차를 받지 않았으니까 이건 그냥 아름답게 그냥 환불 처리를 해주세요. 그냥. 어, 그럼 제가 전화 다시 한번 드릴게요. 네. 다른 물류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물류도 내가 오늘 환불 받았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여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합의서 작성하고 그 차량 양도하면은 캐피탈 정리는 그쪽에서 하는 거고 그러면 끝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전비 백이십만 원만 손해 본 거네요. 그럼 결, 결과적으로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전 백이십만 원은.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전 백이십만 원을 손해보고 천칠백만 원 진행한 거에서 백이십만 원 손해보시고 환불을 오늘 받았어요.
네. 네.
이게 뭐냐면 이분은 꽤 시간이 좀 지났어.
음, 네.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어, 이전비 정도는 포, 포기하고 나머지 돈 천칠백만 원 다 받은 거예요.
네.
근데 우리 지금 피해자분은 어, 제가 봤을 때 어, 아직 이전도 안 들어갔고 차량도 아직 인도 받지 않았잖아요.
네, 안 받았습니다.
예, 안 했기 때문에 어, 우리 피해자분은 단 십 원도 손해볼 일이 없다. 이거는 제가 책임지고 환불을 받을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듯 지입 피해자분들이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뭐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뭐 젊은 사람들이건 나이 드신 분들이건 어, 어떻게든지 뭐 살아보려고, 또 가정이 있는 분들은 어떻게 가정을 살려보려고 정말 어, 부단하게 취업을 알아보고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런 뭐 알바 사이트 이런 데에서 광고하는 과대 허위 광고에 속지 마시고요. 그게 허위 매물하고 똑같은 거예요. 너 일 년에, 일 년 열심히 하면 너 팔천만 원 일억 벌 수 있어. 다 뛰면은 한 칠천만 원 벌걸? 나도 하지. 그런 사이트에 광고되는 것들은 대다수가, 뭐 다는 아니겠지만 그래, 대다수가 거짓이 있을 수 있다. 아니, 거짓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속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입하러 갔는데 대뜸 차부터 사라. 아, 그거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기다. 맞죠?
네.
그러니까 이 젊은 친구도 어, 정말 취업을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해보려고 갔는데 결과적으로는 차만 사, 달랑 산 거잖아.
아, 그렇죠.
말도 안 되게.
네.
맞죠? 예. 다음부터 그런 거 속지 마시고, 이 앞에 있는 피해자분은 제가 완벽하게, 어, 아름답게 내가 정리해줄게. 걱정하지 마세요. 아셨죠? 네. 자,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입사기 조심하시고요. 지입 피해나 허위 매물에, 어, 만약에 피해를 당했다면 임카닷컴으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영상 막 정리했는데 지금 전화가 왔어요. 지금 대표한테 전화가 왔죠?
네.
예. 지금 어, 뭐라고 저, 전화 왔죠?
이제 내일 도착하면 캐피탈 같은 거 다 정리해주고 끝- 끝내겠다.
네. 예. 전액 환불로 다 끝나겠다라고 지금 전화가 왔죠?
네. 네.
예, 내가 녹취 다 해놨어요. 이렇게 뭐 쉬운 건 아니었지만 이렇게 좀 이렇게, 어, 피해자분한테 전액 환불로, 어, 전액 환불이라는 선물을 드리면 저희도 보람 있고 참 기분이 좋은데, 아직 지금, 어, 비읍 리을, 예, 중화물류 거기서는 지금 한 분밖에 아직 그, 어, 환불을 안 했어요. 근데, 어, 요놈들이 어떻게 하냐면 모르세 쪽으로 합니다. 요거 잠깐 들, 들어볼게요.
아니, 저는 차를 좀 환불받고 싶어요. 그러지 말고 해 좀 해주세요.
차를 환불받고 싶다라는 게 어, 그 어떤 말씀? 저도 어차피 말씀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제가 위에 보고는 어차피 방문하셨다시피 저야 어차피 면접 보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어차피 회사의 결정은 뭐 저희 이사님.
이렇게 되려 큰 소리를 쳐요. 뭐 무슨 이사 대표 뭐 다 사기꾼이지 뭐야. 예. 그러니까 이분처럼 아름답게 아, 어? 정리 좀 좋잖아, 그지?
네.
근데 어, 이렇게 뭘 보고하니 자시고, 그러면 왜 한 사람은 왜, 왜 줬냐고. 이 비읍 리을, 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뭐 너희들 기다려. 내가 곧 응징해줄게. 알았지? 자, 이분은, 어, 백 퍼센트 환불로 아름답게 마무-, 마무리되었다는 소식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